안녕하십니까, 최현식입니다. 오늘은 멤버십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드디어 제가 여러 번 공지드렸던 멤버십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서비스는 세 가지인데 가장 주력으로 할 서비스는 투자 스터디 두 번째입니다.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투자에 필요한 뭐 특별히 또 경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큐 앤 에이 시간도 있고요. 또 투자와 관련된 뉴스들 선정해서 통찰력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고요. 또 투자의 핵심 시그널들, 시나리오, 또 저희가 여러 가지 출간하는 책들을 가지고 강의도 하고요. 또 한 주간의 투자를 정리하는 또 관심 종목이 무엇인지, 패권과 미래 비즈니스, 미래 산업들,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할 예정입니다. 물론 참여하지 못하시더라도 녹화 방송분을 올릴 예정이니까 우리 회원들 또 우리 팀들은 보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유료 투자 스터디 회원에 한해서입니다. 멤버십이 되시면 다양한 이야기들을 같이 나눌 수 있고요. 요즘 주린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이런 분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, 앞으로 오 년, 십 년 투자의 기회 가운데 다양한 시그널들을 보면서 같이 호흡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일주일에 두 번씩 진행되어지는 투자 스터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준과 안목도 사-, 상당히 업그레이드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어, 생각 들어집니다. 물론 브이아이피 단계도 있습니다. 브이아이피는 저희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 통찰 보고서가 나가는데요. 그 보고서와 연말에 세미나가 있습니다. 저희 소장님의 세미나도 같이 들으실 수 있는 패키지니까요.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. 가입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우측 상단에 가입과 구독란이 있는데요. 거기 가입을 클릭해 주시고 절차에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충분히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고요. 앱상이나 웹상에 동일하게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. 시기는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